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2025년 레트로 1일 달력이 추억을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포장도 훌륭하고 사이즈가 커서 더욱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4위입니다. 2025 좋은 날 일력은 귀여운 일러스트와 소소한 내용이 매력적입니다. 깜찍한 디자인으로 책상에 두기 좋고 아이와 함께 색칠하는 즐거움도 느껴보세요. 3위입니다. 2025년 매일 뜯어쓰는 벽걸이 캘린더는 튼튼한 고리와 메모 공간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배송도 빠르고 추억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2025 민음사 인생일력이 도착했어요. 알차고 예쁜 디자인에 동양고전 명문장으로 가득해요. 올 한 해를 의미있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위입니다. 2024년 레트로 1일 달력은 부모님께 선물하기 좋아요. 매일 한 장씩 떼며 기억에 남는 순간을 기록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도 예뻐서 추천합니다.